안녕하세요, 세이브독입니다.
일어나셔서
오늘은 폼피츠 둥이의 외출시 짖음 교육 영상입니다. 둥이는 지금처럼 보호자님이 외출하려는 기미를 보이거나 안전문만 열고 나가도 짖는 행동을 보였습니다. 둥이는 항상 저렇게 빙글빙글 돌면서 짖었어요. 보호자님이 외투를 입거나 가방만 들어도 흥분도가 매우 높아졌어요.
평소에도 이런 식으로. 한번 다시 외투 벗어보시겠어요?
둥이의 짖음은 보호자님이 나갈 때까지도 계속됐습니다.
한번 소파에 앉아보시겠어요? 보통 뭐 외출하려고 외투 하나 걸치면 무조건 그러고, 네.
아, 예, 예, 거의.
출근할 때 항상 출근 준비 시작 때부터 이래요? 아니면 나가기 직전에만 그래요?
나가기 직전에 이제 뭔가 가방을 든다던가 마스크를 챙긴다거나 이러면 짖어요.
네네. 아, 네.
보호자님뿐만 아니라 방문했던 손님이 나가려는 행동만 보여도 똑같이 흥분하고 짖었어요. 얼핏 보면 분리불안처럼 보일 수 있지만 둥이의 행동을 자세히 관찰하다 보면 분리불안이 아닌 요구성 행동임을 알 수 있었어요.
한번 앞에 서보실까요? 아까처럼? 네. 블로킹으로 한번 막아주세요. 네.
우선 보호자님께 둥이를 블로킹으로 막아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천천히 하셔도 돼요. 네. 한번 낄 때만 단호하게 확 끼워주시면 돼요. 네.
둥이가 흥분하고 짖을 때 단호한 블로킹으로 거절하는 연습을 반복했어요.
막 뛰어다니면 너무 막 다 쫓아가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딱 내가 낄 수 있을 때만 확 끼시면 돼요. 네. 지금 확 끼고, 네. 낄 때는 항상 살짝 밀쳐낸다는 느낌으로, 네. 그렇죠. 네. 이렇게. 잘하셨어요. 지금 스스로가 흥분을 제어를 못하는 상태예요. 그래서 한번 터지면 이게 자기도 뭐 멈출 능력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계속 흥분을 해요. 아마 지금 상태로는 몇십 분이고 뭐 1시간 이상도 할 수 있어요. 왜냐면 개들을 흥분하면 그 흥분도가 좀 오래 유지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흥분도를 좀 낮추는 연습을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좀 막아주시면 돼요. 네. 잘하셨어요. 네.
이렇게 끼시면 돼요. 네. 손바닥만 딱 보여줄까요? 그렇죠. 네. 탁 다시 둥이 앞에 서서 손바닥 보여주시고 또 막아서고, 네. 네. 다시 또 막아볼게요. 돌면. 네. 괜찮아요. 밑에도 돌면 막아서고, 네. 손바닥 보여주고 막아서고 손바닥 보여주고 옳지 하고 간식 줄 건데,
둥이가 충분히 차분해지면 간식으로 보상했어요.
아, 네네. 간식을 주머니에다가 좀 몇 개 넣어 놓으시고요. 간식 꺼낼 때도 이렇게 흥분해요?
예, 예. 이것부터 시작이에요. 제가 저도 던져주고 가거든요.
나가실 때 간식 던져주고 가세요?
네.
여기서부터 둥이가 왜 그렇게 외출 시 흥분하고 짖는지 분명하게 알아차렸습니다.
또 나갈 건데 또 짖으면 앞에서 막아주시고 차분히 5초 이상 잘 있으면 옳지 하고 보상해 줄 거예요. 네. 손바닥 보여주시고. 옳지.
옳지.
네. 옳지. 네.
옳지.
분리불안은 아니고 분리불안보다는 분리불만에 아주 가깝거든요. 이게 지금은 보호자님이 나가자마자 바로 잠을 잘 수 있고 뭐 짖음이 멈춘다고 하면 불안한 친구들은 그럴 수가 없어요. 근데 이게 내가 지금 불만성 행동이 가득하다 보니까 흥분도도 높아지고 빨리 내놔! 하고 좀 화를 내거든요. 근데 이게 평소에 자꾸 요구성 행동이 통하다 보니까 그래요. 밥 먹을 때 뭐 간식 달라고 그래요.
잘 먹더란데.
그런 행동들이 지금 이런 흥분도로 좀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하는 훈련들도 중요하지만 평소에 요구성 행동도 이제 완전히 끊어져야 돼요. 그리고 항상 이제 보호자님이 외출하실 때는 간식을 주고 나간다는 규칙이 있다 보니까 나갈 때 빨리 간식 줘! 하는 행동일 것 같거든요. 지금도 이제 빨리 안 주니까 낑낑대고. 제가 또 한번 일어나 볼게요. 네, 막아주시고 한 번 낄 때 확.
손바닥 보여주시고. 옳지. 차분히 있어야지 간식 먹을 수 있어를 좀 알아야 돼요. 근데 그동안에는 내가 막 흥분하고 돌고 있으면 보호자님 그냥 간식 툭 던져주고 가다 보니까 이렇게 열심히 해야지 간식을 먹을 수 있구나라고 생각했을 수 있거든요. 외투 한번 걸치고 와보실까요?
이제는 보호자님이 가장 힘들어하셨던 보호자님의 외출 시 짖음 문제를 교육했어요. 평소에는 외투를 입거나 나갈 기미만 보여도 흥분하고 짖던 둥이가 차분히 잘 기다렸어요.
옳지 하고 간식 하나 던져주고.
옳지.
네.
이제는 짖고 흥분해야 간식을 먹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차분히 있어야 간식을 먹을 수 있다는 걸 알려줬어요.
현관 나갔다가 5초만 있다가 다시 들어와 보세요. 한번 우리 일어나 보실까요? 가방도 들어보시고요. 이렇게 한번 나가보세요. 네. 여기서 옳지 하고 간식 하나 던져볼까요? 옳지. 그리고 나갔다가 우리 한 10초만 있다가 들어와 보세요. 한번 다시 해볼까요? 여기서 일어나셔서 옷 입고 가방 들고 이렇게 거기서 5초 정도 잘 있으면 간식 하나 던져줄 거예요. 옳지.
옳지.
이렇게 나갔다가 30초만 있다가 보세요.
계속 나갔다 들어왔다를 반복했지만 둥이는 이날 이후로는 더 이상 짖거나 흥분하지 않았어요.
가방도 들고
전혀 흥분하지 않고 매트에서 아주 잘 기다리네요.
나갔다 와보세요. 네, 네. 그래서 옳지 하고 간식 하나 던져줘 볼게요.
옳지.
이렇게 들어오시고. 집에서 전체적으로 좀 차분해지려면 산책을 좀 해야 돼요. 집에서 좀 흥분도가 높다는 거는 이 스트레스나 에너지를 지금 풀 수 있는 데가 없다는 거기 때문에.
이외에도 둥이는 평소 부족했던 산책량도 늘려야 했습니다. 반려견의 요구성 행동은 여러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평소 반려견의 요구성 짖음, 낑낑거림, 발로 긁는 행동 등 어떤 요구성 행동도 통하지 않아야 합니다. 내 반려견이 요구성 행동을 할 때 무시하는 걸 안쓰럽게 생각하지 마세요. 정말 안쓰럽게 생각해야 할 건 참거나 기다리는 것에 익숙한 게 아닌 요구성 행동에 익숙해진 내 반려견입니다.